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 치료받자. 아, 하악질 하지 마. 그렇지. 괜찮아. 아이고, 뼈밖에 없다, 얘도. 아가야, 괜찮아? 응? 응? 많이 아파? 응? 괜찮아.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놀고 있어. 내려올게. 응? <laughs> 그래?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놀고 있자. 내일 보자. 아우, 이쁘야, 이쁜가. 뭐야? 엄마 기다렸어. 뭐야? 응? 밥 많이 먹었어? 아우, 새끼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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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새끼들. 이리 와. 그렇지. 그치? 엄마 청소할 건데. 응? 응. 너는 이렇게 다 붙어가 청소를 못 하겠어. 응? 응? 아우, 예뻐. 청소 좀 하자, 청소. 응? 나가야. 아우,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그래. 알겠어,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음, 한타. 쉬어해? 응? 오야, 오야. 내려온다. 응? 내려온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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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뽀뽀할 거야. 응? 뽀뽀 계속 해줘야 돼? 유야, 뽀뽀 계속 해줘야 돼. 어머, 예쁜 건 비비비 새끼. 유야, 잠시만 나중에 놀아줄게. 아, 우리 신발. <laughs> 오래요. 오래요, 엄마 봐. 아구, 예쁜 새끼. 어야. 이 애기쟁이들 어떡하면 좋냐. 어야, 리우. 어야. 우리 구치. 아구, 예뻐. 우리 다리 예뻐. 아이, 리우야. 알겠어, 알겠어. 아, 우리 예쁜 한타. 한타. 응. 뭐야. 자, 추루 먹자. 신발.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옳지. 리우 먹고. 어. 한타. 토리. 토리. 응. 내일 봐. 내일 봐. 알겠어, 그래. 내일 봐. 내일 보자. 응? 응, 새끼. 응, 알았어, 알았어. 응. 어서. 오야, 이리 와. 아, 기다렸다. 알겠어. 가서 빠빠 물러 가자. 이리 와. 아가, 이리 와. 고생했어. 아빠 말 먹고 했어요. 네? 왜 그렇게 쳐다보나? 응? 확실히 아무 예쁜. 확실했어. 사나 엄마 너무 기다렸는데. 사진 좀 찍고 자자. 어? 엄마는 잠도 못 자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다 만들어 놓으니까 잠들었어요. 응? 잖아 이제. 엄마 저 다 먹었는데 사진 한번 찍으면 안 돼? 이 눈이 잠와가지고. 상훈아, 응? 자, 그럼 자자. 나중에 찍자. 자, 코자, 코자. 네, 자자다. 우후, 우후, 어, 자자다. 우후, 우후, 착각. 우후, 착각. 우후, 착각. 우후, 착각. 엄마 사진 어떻게 찍어? 이렇게 찍지? 우후, 착각. 우후, 착각. <laughs> 귀여워. 우후, 착각.
야, 괜찮아. 앉아줄게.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아, 예뻐. 아, 지냈어? 진짜 친하게 지내야지, 이제, 그치? 맛있어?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자, 자, 엄마 손으로 줄게. 옳지. 아우, 맛있다. 딸기도 먹어봐. 옳지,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우, 예뻐라, 우리 포도. 딸기, 딸기, 옳지. 옳지, 예뻐. 아이, 포도도 먹고 싶어. 맛있다. 이 장난감을 놀아볼까요, 이제? 장난감도 반응을 해주세요. 자, 장난감. 해봐. 옳지. 장난감 놀이. 호이, 호이, 호이. 쭈쭈쭈쭈. 장난감 따라와봐. 쭈쭈쭈.
오늘 며칠째지? 이틀, 삼 일째인가? 삼 일째인데 요렇게 친해졌는데, 그치? 미안하다. 응? 빨리 너네 엄마도 빨리 데리고 와야 돼. 응? 엄마 뱃속에 너네 동생들이 있다고. 너네 빨리 입양 가야지. 코알라 일났어. 코알라, 코알라. 또 줄까? 이쁘게 생겨가지고 우리 공주님. 응? 친하게 지내자 딸기야. 아이, 예뻐 우리 딸기. 예쁘다. 코알라예요. 코알라는 털이 회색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포도는 턱시도예요. 귀요미 턱시도. 포도. 아우 예뻐. 우리 까꿍이는 고등어. 우리 딸기는 치즈.
예쁘다. 그치? 아. 야, 우리 많이 친해졌다, 그치?
오야, 오야. 언니, 궁디 방방방방 강강, 궁디 방. 까꿍이, 딸기, 포도, 콜라.
사랑해. 응? 입양 가자. 응? 입양 가서 행복하게 살아야지, 그죠? 내 새끼들.